네, 여러분, 지바겐을 출고한 지 어느덧 3개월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바겐 중고차 신차 만들기 프로젝트의 첫 번째로 wrapping을 새로 해봤는데요. 가져왔을 당시 지바겐의 랩핑 상태가 최악이었죠. 그래서 wrapping을 제일 처음으로 다시 해봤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Reason spinning in your head. That's why you left.
컬러는 satin white 알루미늄이라는 컬러인데,
Indispensable pain in your chest. Leave us for the best or you would break. That is why you left without.
이게 자석이에요?
네, 맞습니다. 자석입니다.
그 칼은 뭐예요, 사장님?
칼이요?
네.
Doesn't matter 'cause it all came from.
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TV 양승호입니다. 지금 저는 분당으로 가고 있는데요. 왜 가냐면 이제 오늘 제 지바겐 이 랩핑 상태가 엉망이잖아요. 완전 뭐 같은 샵에서 이 wrapping이 되어 있었던 상태라서 이 wrapping을 완벽하게 이제 좀 깨끗하게 또 다시 벗겨내고 다시 새롭게 wrapping을 할 예정입니다. 요새 wrapping 또 핫한 샵이에요. 예약을 벌써 2달 전인가 했는데 이제 겨우 작업 들어갑니다. X1 모터스라는 샵인데요. X1 모터스에서 이제 오늘 차를 맡기면서 또 아직까지도 컬러를 최종으로 결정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컬러 결정도 하고 컬러를 화이트 할지 실버 할지 지금 포인트를 어떻게 할지 그런 것도 지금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한 열흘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예, 한번 같이 가보시죠.
됐습니다.
여러분, X1 모터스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랩핑 컬러는 제가 지금 사장님하고 이 상담을 통해서 정했는데 satin white 알루미늄이라는 3M의 컬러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영상으로 보시는 거랑 화면으로 보시는 거랑 실제 컬러 차이는 굉장히 약간 이런 느낌이 제일 가까운 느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컬러는 요거로 결정을 했습니다. 화이트랑 이 화이트라고는 써 있는데 실제로는 화이트 컬러는 아니고요. 실버에 가까운 컬러입니다. 맞죠, 사장님?
네.
네. 그래서 컬러 번호는 1080 S120 이런 게 이제 이 컬러의 그 고유 넘버인가요?
1080은 이제 3M에서 나오는 필름의 등급 grade.
아, grade예요?
예, grade고요.
아, 제일 좋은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제일 높은 등급의 필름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제 S120이 컬러의 넘버를 얘기하는 거죠.
예. 아, 커스 넘버.
네.
아, 1080이란 게 제일 좋은.
예, 필름 grade, 그러니까 등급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아, 숫자가 높아질수록 좋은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예, 이제 1080 뭐 이렇게 시리즈가 있는데, 그러니까 1080부터 해서 쭉 밑으로 아래로 시리즈가 있는데, 예, 이제 필름 등급은 숫자가 높아지진 않고요.
네. 네.
예, 그냥 컬러 넘버.
아, 어쨌든 시리즈 중에 제일 좋은 거다.
예, 맞습니다. 예.
아, 자, 그래서 지바겐을 다 이제 덮을 예정인데요. 요 필름으로. 포인트 칼라 같은 경우는 이제 wrapping을 이 바디 칼라로 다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제 지바겐이 wrapping 상태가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마감이 굉장히 안 좋은데, 사장님 여기서는 이런 마감들을 이렇게 처리를 안 하고 더 굉장히 좀 보기 좋고 깔끔하고 나중에도 이렇게 뜨지 않는, 지금 다 떴거든요 사장님. 이런 뜨는 부분이 없게끔 다 작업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요거는 뜨는 게 이 작업자의 잘못인가요? 아니면 좀 wrapping의 그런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작업자의 실수도 있고, 예, wrapping이라는 필름의 그 한계라는 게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아, 어쨌든 요거보다는 확실히 마감을 좋게 가능하다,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지금 이 그릴이 사장님 보시기에 지금 저거 좀 그렇잖아요. 이 칼라가.
네.
예, 이 크롬이라서 이 크롬 부분들은 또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까요?
검정색 유광으로 이제 가운데 엠블럼이 이제 검정색 유광이 바로 보이시니까 거기에 맞춰서 검정색 유광으로, 예, 작업을 하시면.
예, 예. 유광으로. 예. 무광하면 좀 더 별로겠죠?
뭐 컬러 매치가, 예, 맞습니다.
이게 무광이죠, 이게.
그러니까 컬러 매치가 전혀 안 되는 건 아닌데 이쪽에 이제 포인트 자체가 전체적으로 유광이다 보니까, 예, 이쪽 부분은, 예, 유광으로 그냥 그대로 맞추셔도, 예, 무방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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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광으로. 아, 예. 이런 부분은 뭐 절대 뜰 일 없죠, 선생님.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제 범퍼, 이게 제 기존 범퍼인데, 기존 범퍼에다가 이렇게 지금 wrapping을, 도색을 안 하고 wrapping을 해놨어요, 전 차주가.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그냥 wrapping을 입혀도 괜찮을까요?
네, 이제 wrapping을 입혀도 괜찮고요. 아무래도 이제 도장을 하게 되면 도장을 해서 칠이 마르는 데까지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필름을 제거했을 때 그 필름을 제거하면서 이 필름이 칠을 물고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 부착력이 그렇죠.
아, 그럼 이제 두 번 돈을 쓰게 되는 경우가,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미리 어차피 도장을 지금 하나 필름을 떼고 하시나 들어가는 비용은 동일하거든요.
네네.
예, 근데 이제 나중에 만약에 뗐을 때 도장이 물고 떨어질 경우에는 비용이 두 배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작업은 요렇게 면 작업만 해서 요 상태에서 그냥 wrapping을 하시고 나중에 필름을 제거하셨을 때 도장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wrapping이 또 처음이라 궁금한 게, 이런 감지기들을 wrapping을 하면 차에서 뭐 이상한 그런 오류가 생긴다거나 그런 일은 발생하나요?
네. 네.
어떻게 하나요?
감지기 같은 경우에 오류는 발생 없습니다.
아, wrapping을 해도요?
네.
아, 오, 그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지장 없습니다. 이제 약간 이 필름이 감지기에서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그러니까 거리가 약간 있을 때, 떠 있다거나 이럴 때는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데 딱 붙어 있을 때는 예, 전혀 오류가 발생.
예. 아, 예. 예. 아, 그러면은 혹시 뭐 감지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거나 그렇지도 않고요.
그렇진 않고. 예.
아, 그러니까 전혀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인가요?
네, 네. 감지기 부분에서는 신경 전혀 안 쓰셔도.
아, 이런 부분이 되게 제가 랩핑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좀 이런 부분 어떻게 하는지가 되게 좀 고민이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실버네요, 실버.
이제 작업을 해서 안쪽으로 이제 밀어 넣어 드린 건데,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작업을 해서 이게 제거를 하고 이제 다 탈거를 해서 이게 분리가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하나하나.
아, 하나하나 다 분리.
예. 하나하나 분리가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따로, 예, wrapping이 들어가고.
해서 얘로 최종적으로 wrapping하고 그 위에 얘를 덮는 방식으로 하면 마감이 깔끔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얘를 덮는 방식이 되는 게 아니고 애초에 다 분리가 돼서 작업을 하게 되고 안쪽으로 다 마감이 안쪽으로 이런 틈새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예, 여기 이제 필름이 덮어 싸졌잖아요.
예. 아, 그리고 딱 끼면은 마감이 깔끔하게. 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오버랩 돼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이제 다 떨어지고 안쪽으로 요 커팅면 자체가 보이지 않게끔 요 틈새 있는 안쪽으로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도장 같은 느낌?
예. 아, 예.
예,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아, 아. 아, 예. 사장님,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이게 돌방이 튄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전차주가 여기에 붓페인트를 칠해놨는데, 이렇게 뭐 이런 부분이라든지 다 돌방을 충분히 앞에 많이 튈 수 있거든요.
네네네. 네.
특히나 이 G바겐은 완전 각이 세워져 있는 차라 돌방이 더 심할 것 같은데, 그럴 경우에 이렇게 딱 생겼을 때 어떤 조치를 취하면 좋은지, 예, 팁이 있나요?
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돌방은 아니고 그러니까 스크래치 같긴 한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필름 wrapping을 하셨을 때는 wrapping 부분, 그러니까 스크래치가 나서 손상이 난 부분을 이제 조치하는 방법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전체적인 이제 그 wrapping 부위의 판이라고 패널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예. 예. 네, 네, 네.
하나의 패널 부위의 필름을 전부 다 제거를 하고 다시 예, 새로 wrapping하는 방법이 있고요.
새로. 그건 비용이 많이 들겠네요.
그렇겠죠.
시간도 시간이고.
아무래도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겠죠. 거기다 탈부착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그만큼 시간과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예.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이런 부재에서 가장 좀 그 모서리 부분, 그러니까 티가 덜 나는 부분을 전체적으로 커팅이 들어가요.
아, 예.
그래서 그 부분만 떼고 다시 한번 그 위에 살짝 덮어줘서 가장 좀 티가 덜 나는 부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모서리 부위라든지 이렇게 각이 진 부위를 이제 커팅이 들어가서 그 부위를 접합면으로 해주면 아무래도 뭐 티가 전혀 안 나진 않겠지만, 예.
아, 예. 아. 그러면 요만큼만 오려서 하는 방법은 없나요?
그렇게 해도 가능하세요. 요만큼만 오려서 하는 방법도 가능하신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셀프로도 가능하시고 차주분들이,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뭐 필름을 작업을 하시고 필름을 조금 달라 그러시면 이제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 예.
예, 뭐 그 정도는 뭐 주니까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가지고 계시다가 뭐 A4 용지 한 장 정도면 충분해요.
아, 그걸로.
예, 그 정도만 가지고 계시면 사실은 그냥 가위로 그냥 오리셔갖고, 예, 사이즈를 이렇게 이제 붙이기 전에 한번 대보시고 맞는지 보시고 제거한 다음에 그냥 손으로 붙이셔갖고 그냥 손으로만 눌러주셔도 붙으니까.
아, 예. 그냥 붙여도 돼요. 예. 아, 아,
그럼 뭐 물론 티가 날 수는 있는데 멀리서 보면 티가 안 나요.
예.
근데 뭐 이렇게 까져가지고 뒤에 뭐 도장면이 보인다든지 상처가 보이는 상태로 다니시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시니까, 예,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아, 맞네요. 아. 아, 그래서 선생님 작업할 때는 지금 이런 파츠들이나 이런 몰딩들 이런 거 다 제거하고 하시나요?
네. 그러니까 탈부착이 들어가야 될 부위들이 있으면 다 탈부착을 하고, 그래야 이제 가장 깔끔하게 이제 아무래도 탈부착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요렇게, 예, 요런 면들이 이제 마감 면들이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예. 아, 예, 이런데 억지로 헤라로 넣은, 네.
그런 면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요거를 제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깔끔하게 마감면이 안 보이고 깔끔하니까 이제 훨씬 도장 같은 느낌으로, 예, 깔끔하게 좀, 예, 마감을 칠 수가 있겠죠.
아. 아. 아, 이것도 탈부착하나요, 선생님? 이거? 이거는 탈부착이 좀.
탈부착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거 어떻게 탈부착해요? 응?
저도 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와, 이런 것까지 다 탈부착을.
네, 네, 네.
아, 거의 도색하는 거랑 똑같이 하는 거죠, 선생님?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탈부착이 들어가야 될 부위들은 거의 다 탈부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뭐 이제 사이드 미러라든지 이제 앞에 그릴이라든지.
예. 이것도 탈부착이에요, 선생님?
네, 네.
아.
그래야 이제, 예, 안쪽으로 마감면 충분하게 이제 필름이 들어가고, 예, 마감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와. 예. 이것도요? 아. 와, 아래쪽에 몰딩 하나 또 있었네요, 선생님.
네, 그러네요.
<laughs> 아, 근데 얘는 탈부착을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보기엔.
네.
어때요, 선생님?
네, 네. 뭐 탈부착을 안 해도 되는 부위는 저희도, 예, 힘들게, 예, 탈부착을 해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그쵸? 네. 굳이, 예. 요거는요, 선생님? 요거.
그건 당연히 빼야죠.
아, 이게 근데 몰딩이잖아요, 선생님.
네, 네, 맞습니다. 몰딩인데 뭐 이렇게 어렵지 않게 빠지는 몰딩이라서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아, 이렇게, 이런데 이렇게 티가 나는구나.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가 막 이렇게 뜨더라고요, 선생님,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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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요런 데 보시면 이게 떴잖아요, 선생님.
네.
예, 예, 예.
네, 떠 있죠.
이런 것도 최대한 안 뜨게끔.
네, 그렇죠.
랩핑하고 비를 안 맞춰야 되거나 그런 게 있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도장면처럼 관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뭐 우리들 뭐 흔히들 보통 이제 도장면 관리하실 때 뭐 유리막 코팅이라든지 왁스라든지 쓰시잖아요.
예. 네네.
그게 동일합니다. 필름도 필름 전용, 예, 필름 전용 왁스라든지 뭐 유리막 코팅도 괜찮으시고요.
똑같이 유리막 코팅.
예, 그럼 이제 뭐 필름 전용 왁스도 있으니까 그런 왁스를 사용하셔서 쓰시면, 예, 그냥 도장처럼 관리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 그래요? 아. 와, 그래서 이 전차주랑 해놓은 걸 이제 좀 요만큼을 여기 와서 제가 지금 뜯어봤는데, 여러분. 와, 여기 전차주가 이렇게 부페인트도 칠하고 막 이렇게 좀 해놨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 진짜 마감, 그리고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을 하기에도 랩핑의 랩자도 모르지만 이 필름을 이 안쪽까지 다 덮어서 하는 게 더 깔끔하다고 생각을 드는데 요만큼만 딱 해버렸네요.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사장님? 안쪽까지 하는 게 더 나중에 들뜸도 예방하는데 좋고, 예.
네, 맞습니다.
굳이 왜 이렇게 해놨지?
뭐 대충 <laughs> 예, 알 것 같아요.
대충 하느라고, 딱 요만큼만 오려가지고, 예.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렇죠. 그게 아니고 이제 여기서 커팅을 한 거예요, 그냥.
아, 여기서, 아, 예.
예, 커팅 자체를 여기서 해서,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요 부분을 따로 더 넓게 잘라서 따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안으로 넣어서, 그렇죠, 사장님?
예, 그래야 되는데 필름을 얘를 그냥 한 장으로 붙이고 요 부분을 커팅을 요렇게 해서 그냥 요 부분은 여기서 마감을 지어버리고 얘는 그냥 여기서 마감을 지어버린 거죠.
예. 예. 그럼 이제 우리는 마감을 사장님 여기서는 어떻게 하나요? 여기는 이대로 하고, 예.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를 작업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렇게 커팅을 해서 얘는 어차피 안쪽으로 넣어서 요쪽 그 큰 휀다 부위는 이쪽에서 이제 마감을 넣어서 마감을 하고, 얘 같은 경우에 따로 더 크게 잘라서 예, 당연히 한 번 더 wrapping이 들어가겠죠.
예. 예. 요거보다 이제 더 깊게 들어가나요?
주유 캡 부분만.
그리고 마감이 지금 여기 되게 얇게 들어가 있는데, 사장님.
네네네.
그러면은 뜨는 더 위험이 더 큰 거죠? 뜰 가능성?
마감이 얇게 들어갔다고 해서 뜰 가능성이 크고 적음은 아니고요. 예, 사실은 뭐 아무래도 약간의 그 상관관계는 있는데, 예, 그렇다고 해서 마감이 얇게 들어간다고 해서 무조건 잘 뜨는 건 아니에요.
아, 네.
이제 뜨는 포인트가 있죠.
아,
적재적소에 이제 예, 맞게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예, 그렇다고 해서 너무 오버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게 되고, 예, 뭐야, 그 인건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 예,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아, 네. 아, 네. 네. 예, 아. 아, 그리고 요 부분 보시면 선생님, 여기 이렇게 또 손잡이 안쪽에 이런데 마감은 어떻게 하나요?
네, 네, 그렇죠. 뭐 동일하게 뭐 열심히 <laughs> 잘 붙이는 법밖에 없죠. 근데 이제 그렇죠, 맞죠.
이거는 그냥 열처리 이빠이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안쪽에 이렇게 푹 들어가 있는 부분이, 필름은 평면이잖아요.
아, 네.
평면인데 이 평면인 필름을 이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늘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늘려서, 예.
필름을 늘리게 되면 당연히 잘 늘어나서 붙게 되지만 그게 다시 원상복구 되려는 힘이, 우리 이제 고무줄을 당겼다가 예, 놨듯이 원상복구로 돌아가려는 힘이 생기거든요.
예.
양쪽에서 당겨지는 힘이 생기다 보니까 당연히 필름이 뒤에 있는 본드가 이제 접착을 하고 있지만 물고 있는 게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천천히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떨어지다 나중에는 이제 완전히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 거죠.
예. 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뒤에 본드가 완전히 죽진 않아서 사실 이런 것들은 이렇게 조금 더 열 처리를 한 다음에 힘으로 붙이면 아마 붙기는 붙을 거예요.
열 처리를 해서,
근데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뜨게 되죠.
아, 그럼 만약에,
예, 이렇게 떴던 부위는 아무래도
그럼 애초에 작업할 때 잘해야 되는 거죠.
그렇겠죠. 예.
아,
뭐 지금 여기 했던 업체가 못해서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분명히 얘네들도 이제 신경을 썼을 거예요. 어디서 이제 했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열처리를 하고 했을 건데 아무래도 이제 뭐 부족한 부분이 바디 자체가 원체 크고 자동차가 이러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이 생기지 않았었나.
예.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선생님, 이 지바겐 wrapping을 다 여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발판 역할을 해가지고 오돌토돌하게 이런 부분은 어떻게, 예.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wrapping을 할 수 없는 부위인 거고요.
그렇죠. 예.
어차피 예, 우리 이제 예, 여기는 이제 어차피 wrapping을 할 수 없는 부위다 보니까 그런 거고, 요런 부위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하나하나 지금 여기도 지금 이렇게 커팅을 해서 하나하나 한 줄 한 줄씩 집어넣은 거거든요.
도색도 안 되고. 아, 그렇네요.
예.
예.
여기도 지금 하나하나 다 따서 들어간 거예요.
예.
예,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는 게 있어요. 필름의 한계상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필름은 평면이고, 예.
선생님, 그러면 어차피 여기가 은색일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하지 말까요?
그거는 작업을 해놓고 나서 그러면 어차피 이 부분은 따로 지금 여기도 다 오버랩이 들어간 부위라서 제가 전체적으로 작업을 해놓고, 예, 중간에 또 오셔서 보셔가지고, 네, 그러니까 오셔서 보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제가 봤을 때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굳이 이렇게 퀄리티 안 좋게, 어쩔 수 없이 퀄리티가 좋을 수가 없는 부위잖아요.
네네네네.
어떻게 하든. 예, 예. 도장이 아니고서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가 상태가 괜찮으면은 이 부분 전체를 그냥 안 하는 게 좀, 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시죠. 네네네.
오히려, 맞죠, 선생님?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니까 그거는, 예.
예. 그리고 여기를 자주 쓰거든요, 제가.
아.
제가 이 트렁크 올라갈 때 뭐 일부러 밟진 않는데 그래도 막 아들이 여기서 잘 놀아요.
아.
그래서 자주 밟거든요.
<laughs> 네네네네네.
예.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네네네.
아, 또 어차피 컬러가 또 실버라서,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필름을 뗐을 때 이제 혹시나 안쪽에 뭐 굳이 그렇진 않겠지만 이런 부분이 생겼을 때는 예, 필수적으로 wrapping을 해야겠지만, 네.
예. 그럼 어쩔 수 없이 하고. 선생님, 그리고 여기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엠블럼 꼭 살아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블랙으로, 예, 제 차가 지금 이제 블랙이랑 실버 그 투톤으로만 갈 거라서, 예, 아, 이거 왜 크롬이냐 또.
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색깔 선택은 잘한 것 같아요, 사장님.
네. 색깔은 일단 <clears throat> 사틴 자체의 선택도 굉장히 잘하셨고요.
예. 반무광. 예.
예, 그렇죠. 바디 컬러랑 기본적으로 매칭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바디 컬러랑 매칭이 되니까 이런 이제 힌지 부분이나 이런 데도 컬러의 매칭이 이제 wrapping을 할 수 없는 부위거든요, 실질적으로.
네. 네. 맞아, 힌지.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남겨놓은 건데
아, 힌지가 원래 도색도 안 되고 wrapping도 안 되나요?
도색이야 할 수 있겠죠. 도색이야 할 수 있는데, 예, 도색이야 할 수 있겠지만 도색을 하려고 그러면 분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것도 도색이긴 하겠죠. 예.
예.
아, 힌지 분리하면은 사고차 아니에요?
네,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탈부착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요거 하나 하려고 해서 엄청난 비용과, 예, 시간이 소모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런 부분은, 예, wrapping이 할 수가 없는 건데 이제 은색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예, 이런 힌지 부분과의, 그러니까 wrapping이 실제로 못 들어간 부분과의 매칭도, 예, 굉장히 잘 되겠죠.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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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했네, 선택을. 예. 아.
예, 일반적인 차들은 사실 이렇게 힌지가 외부로 노출되는 차들이 없기 때문에, 예, 예, 맞죠.
그리고, 예. <laughs> 그렇죠. 지바겐밖에 없죠, 선생님. 예, 랭글러도 안 그러죠.
네네.
예.
랭글러는 이제 볼트가 아마 노출돼 있어요.
아, 랭글러 볼트가, 예.
예.
들어가는, 예, 그런 시간이 있고, 또 이제 얘는 이제 wrapping이 되어 있는 차고 벗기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작업 시간은 길면은 한 열흘 정도까지, 예, 좀 뭐 저희가
벗기는 데만 또, 예. 예. 열을, 예. 작업 속도가 그래도 빠른 편이죠, 선생님?
뭐 저희는 열흘이면 사실 빠른 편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보통은 뭐 요 정도 작업이면
아니, 이제 보통 다른 샵에서 지바겐 하는 거랑. 여기 지금 아까 작업자분들 되게 굉장히 많아 보이시던데.
뭐 평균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빨리 한다고 모든 작업이 좋은 건 아니니까요.
그렇죠. 예, 사장님, 저는 빨리 할 필요는 없어요, 진짜.
예. 네, 네, 네.
예.
천천히 오히려, 예, 시간을 가지고서, 예, 퀄리티를 높이는 게 더,
예. 퀄리티만 높여가면, 예. 예. 짧으면 열을, 길면 이제 조금 더 추가될 수도 있고, 예, 상관없습니다, 사장님.
예, 조금 더 오래 들어갈 수도 있고.
예, 퀄리티만 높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장님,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금액이거든요. 금액?
네, 네.
금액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laughs> 예, 제가 봤을 땐 금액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이런 BM이나 저런 5 시리즈나 E클래스 같은 거 하는 금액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중형차 기준으로 해서 뭐, 예, 중형차 기준으로 보는 거죠, 이제.
네, 이게 중형차예요? 네, 중형차 기준. 네, A45는 중형 아니죠?
그래서 뭐, 네, 그렇죠.
네, 네.
차의 크기도, 예, 비용을 결정하는데 좀 중요하긴 한데 더 중요한 건 사실 작업의 난이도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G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크기가 굉장히 크기도 하지만, 예, 크기도 하지만 각이 져 있거나 이렇게 굴곡진 부위, 네, 맞습니다.
네. 가게 짐이 힘든가요, 사장님?
각이 져 있고 굴곡진 부위가 많고, 예, 그 다음에
이런 원형이 좋아요, 사장님?
그렇죠. 아무래도요.
각보다요?
예.
아.
각이 없거나 평면이 오히려, 예, 필름 자체가 평면이다 보니까 평면에 작업할 때 가장 좋겠죠.
예. 아, 좋아요? 예. 예.
예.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보통 일반 촬영 같은 경우에 이렇게 윈도우, 예, 밑으로만 해서 도장면이 있지 사실은 이렇게 창틀까지 도장면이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네네네네네. 아, 맞네요, 맞네요. 또 그렇네요, 사장님.
특히 이제, 예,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laughs> 아, 맞네요.
전면에, 예, 쭉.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데 필름에 들어가는 로스도 상당하고 사실, 예, 그러다 보니까
예, 맞네요. 아, 요 부분을 위해서 이만큼을 버려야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들어가는 필름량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다음에 작업의 난이도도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중형차 기준으로 해서는 비용이 대략 한 200만 원 선? 예.
아, 200만 원?
예, 이제 뭐 이제 탈부착 다 들어가고 뭐 이런 것까지 전부 포함한 비용이고요.
아. 아, 예, 예.
보통은 이제 필름 제거하는 거는 비용이 따로 한 50만 원 정도 보셔야 돼요, 사실.
아, 그건 차종 상관없이?
예. 아, 보통 그 정도고 거기서도 사실은 작업의 난이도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아, 무조건 지바겐은 비싸다.
예. 예. 근데 이제 g바겐 같은 경우에는 작업의 난이도도 원체 많고 해서 일반적으로 이런 중형차 기준 들어가는 거에 한 2배 정도 보셔야 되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제 차 기준으로 금액은
필름 제거까지 해서 저희가 500만 원.
500만 원.
예.
아, 그럼 이제 500만 원에 이런 이제 그릴 이런 포인트들 이런 것들이 이제 그냥 다 뭐 포함된 금액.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 뭐 포함된 금액이라기보다 그냥 여긴 서비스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필름 제거도 사실은 비용이 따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도 이제 그냥 서비스로 저희가 그냥 해드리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네.
실질적으로는 이제 뭐 한 500 이상은 당연히 나와야 되는 비용인데, 예, 그렇게 해드리는 거고.
아, 예, 예. 아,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사장님. 예, 예.
아, 그럼
그 퀄리티까지 저렴하면 안 되는데, 예.
퀄리티는 잘 나오고, 예, 비용은 저렴하고, 예, 그게 좋겠죠, 소비자분들한테.
퀄리티는 오히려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런 A45 같은 건 금액 어떻게 돼요?
A45는 사실 그 작업의 난이도가 좀 높은 차량이에요.
아, 그래요?
예, 차량의 바디 자체가 많이 크진 않은데, 예, 아무래도 이제 범퍼 같은 데 굉장히 굴곡진 데가 많고, 예, 필름은 사실은 그렇게까지 상당히 많이 적게 들어가거나 이러지 않아요.
왜요, 사장님? 예. 필름도 적게 들어갈 것 같은데, 사장님?
일반 중형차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m, 2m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그 뭐 이렇게 줄어들거나 이러진 않아요. 이게 경차는 아니고요.
예.
예, 경차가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차량에 따라서, 그러니까 차량의 형태나 이런 거에 따라서 필름의 로스가 다를 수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G를 말씀드렸다시피 요런 부위들, 요런 것들이 다 사실은 예, 굉장히 많아지는 부위거든요.
아, 예. 예. 로스가 엄청나네요, 진짜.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A45 같은 경우에도 예, 기본적으로 다른 차량이랑 비교했을 때 필름의 예, 양이 많이 줄어들진 않는데 작업의 난이도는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예, 비용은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사실.
아, 그래서 비용은 비슷하다. 아, 그럼 이제 국산차는 조금 더 싸겠네요, 사장님. 뭐 범퍼나 이런데 크게 그런 그게 없잖아요, 사장님.
그렇지는 않아요. 예. 그렇긴 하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저희가 이제 중형차 기준으로 비용을 최대한 그냥 눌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저희가 사실 작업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희는 당연히 훨씬 더, 예, 뭐 일주일씩 작업하고 사실 200만 원 이렇게 받는 거기 때문에 저희의 작업 퀄리티로만 따진다 그러면 300만 원 이상의 가치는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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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러면 이런 차들은 얼마나 걸려요? 기간은?
보통 짧으면 한 3, 4일 정도?
3, 4일, 오.
예, 보통 조금 길어지거나 작업의 난이도가 있는 경우에 한 일주일 정도.
예. 와, 그럼 진짜 지바겐이 진짜 오래 걸리는 거네, 사장님.
네, 맞습니다.
와. 지바겐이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든가요? 차 중에?
거의 뭐 최상급 난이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저런 레인지로버보다도 더 힘든가요?
네, 그렇죠. 예.
아, 와. 뭐 컬리넌이나 이런 거보다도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거의 난이도는 차량에 따라 조금씩은 상이한데, 예, 거의, 예, 예.
예. 그래도 얘가 거의, 아, 와, 천장도 되게 높고 전고가, 맞죠, 사장님?
거의 상급 난이도, 최상급 난이도에 들어. 네, 맞습니다.
아, 저런 데 할 때는 어떻게 올라가서 하세요?
옆에 이제 밟고 올라설 수 있는 게 있으니까요.
아, 사다리요?
예, 예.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아, 그러면 저 위에 위쪽이 오히려 난이도가 쉬워 보이긴 한데 면이 그냥 넓어서 오히려 더 힘든 부분이겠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루프 위를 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평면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위로 올라가 있으면 예, 굴곡이 쑥쑥쑥 이렇게 물이 빠져나갈 수 있게 길이 쭉쭉쭉 파여 있거든요.
예, 굴곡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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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부분들 작업하는 그런 것들이나 예, 이런 것들이 난이도가 상당하죠.
아, 와.
아무튼 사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는 시간 오래 걸려도 상관없거든요.
네.
저 뒤에 A45 AMG 여기 대표님 차라 들었는데 저 대표님 차 퀄리티 엄청 좋더라고요. 대표님 차라서 그런지 저거보다 퀄리티 더 좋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대표님 항상 말씀하시는데 직원들이 대표님 차량 제일 작업 잘 못 해준다고.
예. 못한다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Can't be too late. Been missing everything that we had. I miss you, babe. I miss you, babe. You got so much to say, but you're quiet like yesterday. Trying to read your eyes while we're kissing in the rain. Oh, look me in my eyes. Never thought they could tell you lies. I know they didn't, it keeps messing with my head. That's why you left. Indispensable pain in your chest. Leave us for the best or you would break. That is why you left without a text. I miss you, babe. Forgiving everything that we said when we were drunk. It doesn't matter 'cause it all came from love. Can't be too late.